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특별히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의 자녀들과 또 어린 자녀들이 아니더라도 성도님들의 모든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린이 주일은 성경의 절기는 아닌데 이 어린이 주일은 한 목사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이 만들어진 배경에는 자라나는 어린이를 어떻게 교육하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결정되고 있기 때문에 몇몇 뜻 있는 목사님들께서 어린이를 위해서 교회에 특별한 행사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어린이 주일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제가 코이넷 인터넷 자료를 찾아보니까 미국의 최초로 어린이 주일을 제정한 사람이 유니버설리스트 교회 제1교회인 레오날드 목사님께서 이 어린이 주일을 만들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1856년 어린이들을 그리스도인으로 훈련시키고 어른들에게는 어린이에 대한 인식을 심어준다는 의미에서 꽃이 만발하고 녹음 우겨진 6월달 둘째 주가 어린이의 의미가 맞다 해서 6월 둘째 주일을 어린이 주일로 정하고 어린이를 위한 행사를 했다고 합니다. 레오날드 목사님의 이 어린이 주일 시행 이후에 많은 교회들이 관심을 갖고 여기 함께 동조를 한 겁니다. 그해 1868년에 미국 감리교에서 6월 둘째 주일을 모든 교회가 어린이 주일로 정식으로 결정했고 1883년에는 미국의 장로교회를 비롯한 대부분의 다른 교파들도 어린이 주일을 지키게 됐던 것입니다. 미국의 영향을 받은 우리나라도 6월 첫째 주일을 꽃주일로 가져오다가 1919년 3.1 운동 이후에 기점으로 해서 민족 정신을 고취한다고 원했고 어린이 운동의 선구자인 방정환 선생께서 색동회라는 조직이 활성화되면서 우리나라는 5월 5일을 어린이날로 정하고 1956년 5월 첫째 주일을 온 교회는 어린이 주일로 기념하고 예배를 드린 날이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교회에서 어린이들에게 특별한 관심을 둔다는 의미로 매우 중요합니다. 이미 언론을 통해서 알고 있지만 우리나라 출산율은 해마다 떨어져 거의 세계 최고 나라가 최저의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이가 점점 사라지고 없습니다. 앞으로 어린이가 없어지면 어떻게 이 나라가 발전되고 어떻게 미래가 있는지를 암담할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떤 통계를 보면 한국 교회 어린이 주일 학교가 있는 학교는 30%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한국 교회는 주일학교 위기가 되고 신앙교육의 위기다. 이렇게 영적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회적으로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가정이 파탄되고 어린이가 학대받고 얼마 전에는 의붓 아버지 앞에 그 목숨을 잃어버린 한 17살 어린 소녀의 모습도 여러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보면 너무나 낙심되고 어려운데, 그러나 우리 믿음 있는 사람은 낙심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이 위기임을 알고 정신을 차리면 됩니다. 교회와 또는 어른들이 더 관심을 갖고 더 기도하면 그 위기를 기회로 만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관심과 기도예요. 우리 주일학교가 비록 적지만은 여러분 항상 관심을 가지시고 좀 뭐야고 좀 빵도 좀 갖다 놓으시고 또 아이들 위해서 <laughs> 선물도 사주시고 이런 관심을 좀 가져야 돼요. 간식도 좀 주시고. 이것이 자녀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자녀 교육을 어떻게 할 것인가? 관심과 기도예요. 어떤 어려운 환경이라도 어떤 어려운 가정이라도 관심과 기도가 있다면 그 가정은 살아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음 미래를 바라보는 아름다운 다음 세대 축복이라는 우리 거성교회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 누가 나옵니까? 요셉이 나오죠. 요셉은 어떤 사람입니까? 꿈의 사람이라 그랬어요. 꿈꾸는 사람이 바로 요셉. 오늘 본문에 나온 요셉은 아버지가 야곱인데 아버지는 네 사람의 부인을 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12아들 중에 마지막 막내를 낳는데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라헬이란 아내였어요. 그 라헬이란 여인을 통해서 첫 아들을 낳는데 그가 누구냐? 요셉이었어요. 그 다음에 낳은 아들이 베냐민인데 이 베냐민은 낳다가 어머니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 없는 생활을 이 베냐민과 요셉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의 사랑은 아내가 많았는데 그 자식을 보니까 얼마나 더 사랑스럽겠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자식들보다 더 색동옷을 입히고 칭찬해주고 더 잘 먹이고 더 관심을 어머니 대신에 저를 다 가져줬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편견이 돼가지고 편애가 돼서 다른 형들한테 미움을 받고 시기를 받습니다. 어느 날 형들이 양을 치러 나갔습니다. 요셉을 신분으로 보냅니다. 너희 형들이 양을 치러 배가 고플 것이다. 이 빵을 좀 갖다 주고 오라. 그래서 갖다 놓으니까 저기서 요셉이 오는 거예요. 형들이 봅니다. 아, 쟤가 누구냐? 요셉인데 그렇게 말하면 꿈꾸는 자가 오는구만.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저그들은 형들을 모의를 하죠. 쟤가만 사랑받으면 되냐? 우리도 사랑받아야지. 저 때는 우리가 사랑을 받지 못하지 않냐? 그러면서 요셉을 죽이기로 작정했는데 차라리 죽여버린 것보다 노예시장에다 팔아버리자. 그리고 은 20세겔을 받고 노예시장에다 팝니다. 그래서 이스마엘 사람이 그걸 사가지고 나중에 누구한테 팝니까? 보디발의 집에 또 노예로 팝니다.
그런 엄청난 우여곡절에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요셉이었어요. 그리고 성실히 최선을 다했는데 억울한 누명을 쓰고 어디 갑니까? 감옥에 가는 거예요. 물론 감옥에 가서 최선을 다하니까 나중에 꿈을 해석하고 총리가 될 만한 역사까지 일어났는데, 어쨌든 간 이렇게 요셉은 정말 수많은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요셉이에요. 오늘 그 얘기를 오늘 하고자 싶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도 때로는 고난이 있고 어려운 환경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있어야 나라와 민족 그리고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요셉처럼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을 극복하고 우뚝 서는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연세가 좀 지극한 사람은 아이고 목사님, 우리 자녀는 벌써 나이가 50이요. 또 큰애는 60이요. 여러분, 이렇게 넘었다고 말씀하신 분도 있겠지만은 그렇다면 그 손자나 손녀에게 그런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요셉 얘기는 창세기 37장부터 50장까지가 있는데 그 많은 시간을 요셉에 대한 얘기를 해요. 우리도 받을 은혜가 많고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요셉의 꿈과 요셉의 비전과 요셉의 그 믿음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요셉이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을까? 어떻게 그런 어려운 사람이, 감옥까지 간 사람이 이런 엄청난 환경에 축복받을 수 있었을까? 애굽의 총리가 있을까? 민족을 구원할 사람이 있을까? 바로 요셉의 축복받은 비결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요셉처럼 되게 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가 뭐냐면 요셉처럼 어려서부터 하나님만 보고 신앙을 가르쳐야 된다. 할렐루야. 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신앙을 가르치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오늘 성경의 말씀 보면 요셉은 어렸을 때부터 불의를 보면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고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2절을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 그의 아버지의 아내 빌하와 실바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그랬습니다. 당시에 17세면 나이가 어린데 형들이 잘못된 것을 과감하게 아버지 앞에 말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형들의 미움을 받을 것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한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철없어서 고자질한 것이 아니라 야곱의 성격이 곧고 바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것은 신앙 아니면 이 정의의 공의가 살아날 수 없는 거예요. 나중에 요셉은 애굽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으로 팔려갔는데 그곳에서 어때요? 그 성격대로 곧고 바르게 일해서 가정총무가 됩니다.
창세기 39장 보면 한번 여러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39장 4절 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5절 시작. 요셉이 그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소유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그랬습니다. 요셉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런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말하고 주인 보디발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한 점을 보면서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다. 그래서 그 집의 총무가 된 겁니다. 그러나 위기가 닥칩니다. 잘 하는 것 같은데 위기가 닥치는 거예요. 그래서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합니다. 거절합니다. 요셉이 자기의 못된 짓을 하려 했다가 누명을 쓰고 보디발은 그의 요셉을 감옥에 가둡니다. 요셉의 이런 성질과 정직함 그리고 유혹을 이기는 힘은 바로 어려서부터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바른 모습으로 살았기 때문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요셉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 감옥에서도 모든 일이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여기 성경의 말씀 보면 39장을 다시 보면 20절 23절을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20절 23절 시작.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간수장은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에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보디발의 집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최고의 성실과 그 충성의 믿음의 형통함을 얻었고, 또한 감옥에 갔지만 거기서도 충성과 성실함과 최고의 믿음이 그 감옥의 총무를 맡게 되고, 그리고 나중에 결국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줌으로 말미암아 애굽의 총리가 돼서 애굽을 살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는 놀라운 도구로 사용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요셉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었을까? 형들의 미움을 받아 애굽으로 팔려와 노예가 되고 노예 자리에서 조금 괜찮아지는가 싶더니 누명을 쓰고 감옥으로 가고 점점 나빠집니다. 그럼에도 요셉은 낙망하고 실망하지 않았다 이거예요. 이게 중요한 장점이죠. 사람은 조금만 힘들면 낙망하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소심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상당의 삶의 도구로 밑천으로 여러분 삼으셔야 됩니다. 요셉은 여러분 형들의 미움을 받아 애굽으로 팔려와서 노예가 되고 노예 자리에 괜찮은가 했더니 또 여러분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지만은 요셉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는 것이 믿음이 컸다고 말이에요.
그것은 아버지 야곱에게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는 신앙의 덕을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야곱은 우리가 잘 알지만은 하나님을 바라본 사람이 아니라 돈을 바라본 사람이 야곱이었어요. 야곱은 출세를 바라본 사람이 바로 야곱이었어요. 처음에는 형 에서의 그 배고픈 것을 이용해서 장자권을 죽 한 주럭에 한 그릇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제일 비싼 죽이 뭐냐 그러니까 그 죽이 바로 제일 비싸답니다. 그 후에 자신이 에서라고 아버지를 속이고 장자가 받을 축복권을 자기가 차남인데도 불구하고 다 받아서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여러분 도망간 사람이 누구냐? 바로 야곱이에요. 야곱. 나중에 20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돌아왔을 때 형 에서가 자신을 죽이려 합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그런 모든 걸 다 잃게 돼요. 그가 정말 그 외갓집에 가서 라반의 삼촌을 속이고 또 일을 많이 하고 또 자기 욕심과 자기 생각 가운데 두때 세때 엄청나는 돈을 벌어서 이제 고향 생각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집에 누가 있습니까? 에서 형이 그때까지 400명 군사를 데리고 자기를 죽이라고 작정했을 때 그때 이 야곱은 모든 걸 다 포기했어요. 자식도 포기했습니다. 손자도 포기했습니다. 재물도 포기했습니다. 모든 걸 자신을 포기하고 있었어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 바로 하나님과 씨름하여 환도뼈가 이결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이건 뭐냐? 다 끝났다는 얘기죠. 사람이 여러분 걸어야 될 사람이 걷지 못하고 뛰어다니면 뛰지 못하고 다 뺏긴 거예요. 그때 여러분 그때부터 이제 야곱이 우리가 아는 믿음의 사람 야곱이 된 것을 이때부터 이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전에는 아니었다니까. 그러고 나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고 나서 여러분 야곱이 야곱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본 이 요셉은 그 아버지 신앙을 따라가고 아버지 신앙을 유지하고 아버지 뜻 가운데 인도하심을 받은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이 온갖 어려움과 고난을 이기고 이 자리까지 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했음을 배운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배운 신앙대로 요셉도 삽니다. 그것이 바로 요셉이 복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냐? 신앙의 유산을 물려줘야 돼요. 돈 아무 필요 없어요. 부모의 재물 때문에 불행을 겪는 일이 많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한 부자 육남매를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전 통보도 없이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시고 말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상속권을 빼앗기 위해서 육남매가 다 투서를 하고 난리가 납니다. 그럴 때 그 넷째라는 사람이 얘기를 합니다. 형 가지세요.
누나 가지세요. 나는 건축하는 기술이 있으니까 이걸로 평생 먹고 살랍니다. 가지세요. 그리고 10년 지났습니다. 다른 형들과 다른 누나들은 서로 그걸 살에 차지하려고 다투고 법정 비용을 다 돈을 소비하고 말았어요. 그러나 이 사람은 성실하게 자기 준 걸 감사하며 살아가니까 나중에 행복하고 복된 가정을 이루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돈을 주는 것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신앙의 유산이 얼마나 중요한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어른들이 많이 그런 얘기를 시작해요. 돈 많은 사람은 자녀가 없다. 다만 상속자는 있다. 우리들의 얘기입니다. 재산 안 주면 맞아 죽고, 밥 안 주면 쫄려 죽고, 다 주면 굶어 죽는데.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의 정서라고 볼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자녀들에게 진짜 가르칠 건 뭐냐면 유산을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가능하면 잘 가르쳐주고 잘 배우게 해주고 그리고 신앙을 덕목을 시켜주고 신앙을 가르쳐야 돼요. 우리 자녀들에게 이런 어떤 상황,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바라보고 사는 신앙을 가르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같이 합니다. 잠언서 22장 6절 시작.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어린이 주일에 우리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을 잘 가르치고 자녀들에게 복되게 해야겠다는 결심을 하시고 이것이 우리 자녀들을 복되게 하는 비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면 자녀들에게 꿈을 주십시오. 5절 이후에 보면 요셉이 꿈을 꿉니다. 두 번의 꿈을 꿨다는 건 분명하다는 의미거든요. 첫 번째 꿈은 자기 볏단이 서 있고 11볏단이 자기를 하고 절하다이다, 이런 꿈을 꿨어요. 그런 꿈을 꿨을 때 어떤 꿈이냐, 내가 너희 왕이 됐냐 말이냐 이러면서 형들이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많았습니다. 그래 또 한 번 또 꿉니다. 어떤 꿈을 꾸냐? 해와 달과 별 11개가 있는데 내 배를 보고 절하리다. 그러면 해는 아버지고 달은 어머니고 11별은 우리인데 그럼 너한테 절한단 말이냐? 네가 우리 왕이냐? 하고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아주 대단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꿈을 꿨어요. 자다가 꿈을 꾸는. 이 자다가 꿈을 꾼다는 건 히브리 말로 할롬이라고 해요. 할롬. 그런데 요셉이 꿈을 꾼 것은 할롬이 아니라 이 히브리서에 보면 하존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존. 하존은 뭐냐? 비전을, 드림, 비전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엘서 2장 28절 우리 성경을 찾아보면 시작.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이때 꿈을 꾸며 이상을 볼 건다. 이게 뭐냐면 바로 하존입니다. 하존.
그러니까 할롬이 아니라 하존, 잠자다가 잠꼬대하는 꿈이 아니라 여러분 꿈 중에서도 잠자다 꿈 중에서도 하존의 꿈을 꾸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대부분의 영어 단어를 보면 비전으로 번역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셉은 어느 날 꿈을 꿉니다. 말 그대로 자다가 꿈을 꾸지요. 이런 꿈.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 11절의 말씀을 마지막 절이니까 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이 간직해 두었다 말은 히브리 말로 원어로 해석하면 어떤 말이냐면 그 말을 지켰다 그 말이에요. 그 말을 지켰다. 그 형들과 그 동기들은 다 그 말을 무시해버렸지만은 그 아버지는 그 말을 보고 지켰다. 그 말을 이루기를 바랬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야곱은 요셉에게 그 꿈 이야기를 계속 계속 얘기해 줍니다. 너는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준, 그리고 꿈을 줍니다. 그리고 희망을 심어줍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저 꿈을 꾼 것이지만은 어느 순간부터 그 꿈이 요셉 안에 비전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여러분 마음에 그런 비전이 왔으니까 요셉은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어떤 위기의 순간에도 그 비전이 가슴에 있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이 누가 넘어집니까? 꿈이 없으면 넘어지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비전과 목적이 없으면 사람이 넘어지는 거예요. 내가 분명한 목적을 갖고 내가 나간다. 한 목표를 두고 나간다. 그러면 그 어려움과 어떤 상황도 이겨낼 수 있는 용기와 능력이 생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하다가 시험 들고 넘어진 사람은 왜 그렇습니까? 목적이 없는 거예요. 좌로 나오나 자꾸 흔들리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이 신앙생활 흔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축복을 받겠다. 신앙으로 복을 받겠다. 하나님은 복을 받겠다. 나는 형통하겠다. 분명한 확실한 목적이 있으면 다른 건 다 부수적이 별것이 없어요. 꿈을 가지십시오. 여러분 환경 바라보지 말고 믿음을 가지십시오. 어떤 목사님이 살던 집 그 옆에 한 장사가 갑자기 생겼는데 뭐냐? 붕어빵 장사가 생겼다. 한 중년 여자가 붕어빵을 파는데 붕어빵 장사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용모가 잘 됐다는 거예요. 게다가 표정도 너무 밝고 손님이 많아졌고 목사님도 가서 붕어빵을 사 먹고 얼마나 맛있는지 그게 자주 사고 싶은데 또 목사님 붕어빵은 사다 준다 싶어서 가지를 못하고 항상 관심 갖고 바라만 봤답니다. 어느 날부터는 남편도 나와서 같이 붕어빵 장사를 도와주고 봉지에 담아주는 겁니다. 그 남자도 참 잘생기고 인상도 좋고 목소리도 좋고 매력적이고 친절했답니다. 무슨 사이인지는 모르지만은 그분들이 사는 모습 너무나 귀하게 보였던 겁니다. 얼마 후에 그 부부는 형편이 좋아졌는지 소나타를 끌고 다니더랍니다. 얼마 후에 근처에 아이스크림 할인점을 내더랍니다. 동시에 그 할인점 앞에서 계속 붕어빵을 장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얼마 후에 다른 아이스크림 할인점에 가서 납품을 하는 일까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기의 어떤 비전과 꿈을 위해서 자존심을 포기하고 단계적으로 한 계단 한 계단 밑바닥부터 올라가는 모습을 보니까 맨몸으로 비전을 가지고 성공한 일구는 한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자수성가란 말이죠. 자수성가. 아버지가 돈을 많이 줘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자수의 성공, 내 스스로 살아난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은 여러분 꿈을 가진 사람이고 비전을 가진 사람이에요. 잘 돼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누가 줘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꿈 있는 사람은 역사 일어나고 믿음 일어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일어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꿈은 일상 속의 작은 도전에서부터 이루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모든 꿈은 일상 속에 작은 도전에서 일어난다. 아멘. 내가 던진 것은 내가 줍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던지면 여러분이 줍는 거예요. 여러분 심으면 여러분이 뽑아먹는 거예요. 열매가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비전이 자본이나 인맥보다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꿈을 가진 사람에게 당할 용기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는 거예요. 미국의 한민, 우리 민족 이민자들이 처음에 갈 때 맨몸으로 가서 성공했지 않습니까? 원천은 바로 비전이 있었던 것입니다. 한국의 명문대학을 나온 사람이, 유명한 관리를 한 사람이 다 여러분 그 미국에 이민을 갔던 사람이 많아요. 가서 모든 자존심을 내려놓습니다. 채소가에 가서 하던 일을 합니다. 공장과 생선가게에서 일을 합니다. 세탁소가 일을 합니다. 매일 아트에서 일을 합니다. 부끄럽지 않게 생각하는 놀라운 힘의 원천도 바로 그들은 미래가 있었기 때문에 부끄럽지 않는 거예요. 누가 안 봐서 그게 아니에요. 지금 미국 사회는 유대인들이 좌우합니다. 뉴욕 월가의 돈줄을 잡고 있고 언론계와 문화계, 영화계를 잡고 있습니다. 나사의 과학자 중에 절반이 유대인이고 노벨상 수상자 30%가 유대인이고 미국 변호사의 20%가 유대인이고 뉴욕 의사와 절반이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그 유대인 힘은 어디서 나왔냐? 자녀를 위한 교육, 쉐마 교육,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유산을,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거예요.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거예요. 집을 주는 것이 아니라 유산을 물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인 이민자들의 자녀 교육의 열정은, 비전은 유대인보다 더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인 이민 2세, 3세 미국 주류 사회를 파고들고 있습니다. 잘 하고 있습니다. 그의 초창기 이민자들의 자녀를 향한 비전 덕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부모들이 할 일이 있습니다. 자녀들의 비전을 갖게 기도하십시오. 그거 비전을 말해 주십시오. 그리고 비전을 심어 주십시오. 이것이 부모들의 할 일이에요. 할렐루야. 나는 미국의 대통령, 가장 못생긴 대통령이 아브라함 링컨이 16 대통령인데 가난했답니다. 정말 기와집 아니라 통나무집에 살았다는 소리. 배울 수가 없어요. 돈이 없으니까. 그런 학교를 나온 것이 없어요. 그러나 나중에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겪고 미국의 16대 대통령에 당선된 겁니다. 수많은 실패.
그런 마음에 큰 비전을 품은 사람입니다. 어머니가 얘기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나는 너에게 100에이커의 땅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이다. 다만 너에게 줄 건 이 성경 하나. 이 성경 하나가 너를 기쁘게 하고 너를 소망을 갖고 너에게 그 비전을 줄 것이다 하면서 어머니가 주신 성경책을 들고 끊임없이 기도하며 인격을 다듬으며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아서 여러분 그 좌절을 겪고 지금은 존경스러운 대통령으로 많은 미국 사람이 추앙할 만한 사람으로 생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를 요셉처럼 만들고 싶다면 이 일이 우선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어려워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악한 말로 부정적인 말로 자녀를 미래를 막지 마십시오. 야곱이 한 일은 요셉에게 꿈을 비전을 바꿔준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부모된 모든 사람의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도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가 저를 키울 때 농사도 있고 우리 어머니는 정미소를 하는 사람이에요. 성격이 좀 남자 같아. 그래서 나는 우리 어머니가 싫더라고. 그때는. 아, 우리 어머니도 어찌면 헤야 막 이런 사람이 되게 좋은데 그럼 뭐 그냥 막 욕하고 막 그냥 안 돼 막. 그러니까 내가 장남이니까 어머니가 아침 일찍 장난을 하면 옷을 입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 깨워. 나는 지금 눈을 비벼가지고 못 일어나고 난리인데 그냥 빨리를 잡으라고. 우리 어머니가 키가 1m 70이니까 속치마가 얼마나 길겠어요. 이만하지. 그러니까 이 방에서 저 방까지 다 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를 잡으래. 자기 어머니는 한쪽에 발을 치마를 딱 꼬고 또 한 손으로는 또 딱 잡고 한 손으로는 대리미에다가 그 숯을 잡고 난 두 손은 딱 잡고 이거. 어머니 손 나를 문대는 거예요. 쭉 문대는 거예요. 나는 졸다가 잡고 졸다가 잡고. 그러다 <laughs> 어머니 밀리는 손 툭 떨어지면 그냥 그 빨래 위에 그냥 그게 다 떨어지니까 막 풀을 떨고 난리가 나요. 그러면서 그냥 좋게 말로 하면 되는데, 저놈 손가락은 문둥이 손가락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그러니까 이제 살 것 같으냐? 그러면 성질 나가지고 그냥 아침부터 난리하는 거야. 그러면 거기까지 좋아요, 제가. 아니, 인왕산 호랭이는 요즘에 뭘 먹고 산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아, 인왕산 호랭이가 나 먹어보면 어떡하겠어요? 어? 그렇게 나를 그냥, 저는 썩어질 놈, 죽일 놈. 그래서 내가 가만 지난 일들을 생각해 보니까 내가 우리 아내 잘 만나가지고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긍정의 사람이 됐고 내가 희망의 사람이 됐지. 그전에는 내가 가만 보니까 썩을 일만 하고 다니더라고. 어? 인왕산 호랭이가 잡아먹을 때까지 내가 들어갔다 왔으니까. 그러니까 말이란 거 이게 무서운 거예요. 너는 잘 된다. 그냥 잘 되는 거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잘 된다. 너는 예수님 축복받은 사람이다. 꿈을 가지라. 비전을 가지라. 성경의 인물 봐라. 잘나서 된 사람이 있었냐? 다 어려워도 못나도 환경 어려워도 하나님의 복주니까 되더라 이거예요. 이걸 비전을 꿈을 줘야 돼. 우리 어린이에게 줄 수 있는 최소의 유산이 뭐냐? 바로 신앙이에요, 신앙. 신앙에 물려주십시오. 우리 자녀들도 여러분 어렸을 때 나를 알겠죠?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걸 보고 나를 섬기고 그걸 보고 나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신앙에 붙잡힌 이후에 나의 신앙을 보고 아이들이 신앙을 따라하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내가 신앙이 잘 되어 있어야 돼요. 부모 신앙이 잘 맞춰주십시오. 그리고 자녀에게 신앙으로 양육하십시오. 하나님이 요셉을 요셉답게 축복하는 것처럼 우리 자녀들이 요셉처럼 축복의 통로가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름을 요셉으로 바꾸더라고. 여러분, 그래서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다윗으로 바꾸더라고. 다윗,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신앙이 없이 요셉으로 바꾸고 다윗으로 바꾸면 못 되겠습니까? 그럼 우리 목사님 딸은 이름이 뭐냐면 마리아예요, 마리아. 근데 마리아가 아니더라고. 마리아. 마리아 같지 않아요. 왜? 신앙을 안 물려주면 그래, 신앙을 안 물려줘. 신앙을 물려줘요, 신앙을 물려줘요. 할렐루야. 오늘 어린이주일을 맞았습니다. 우리 비전을 가지도록 어린이들에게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긍정의 말을 해 주십시오. 너는 잘 된다. 너는 된다. 너는 앞으로 하나님 앞에 큰 인정받고 축복받을 거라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함께 하심을 말해 주십시오. 너는 하나님 지금 돕고 있다 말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복이 있음을 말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교회 모든 교회 학교 어린이들에게, 학생들에게, 그리고 청년들에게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그리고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한다면 우리 교회 가정의 자녀들이 다음 세대가 큰 축복의 통로가 열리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